오늘 눈여겨볼 선수들입니다. 국제대회 우승팀인데요. 경기에 임하기 전 몸풀기를 하네요. 자, 이제 같이 입장했습니다. 오 선수 먼저 입수했네요. 삼 초 내에 입수해야 점수가 부여됩니다. 아주 좋습니다. 거의 동시에 나오고 동시에 들어갔죠? 선수끼리 멀어지면 감전이 됩니다. 다시 좁혀오네요. 역시 우승팀 답습니다. 위치를 바꿔서 보겠습니다. 역시 같이 입수하네요. 아, 여기서 리 선수 잠깐 숨고르기를 놓쳤네요. 다시 시도하여 점수 만회하네요. 더블 입수 가산점 추가됩니다. 다시 바로 시작하는 게 어려운 동작인데 이걸 해내네요. 완벽합니다. 삼 회 연속 동시 입수. 와, 국제대회권 따내네요. 박수 주셔야겠습니다. 거의 동시에 같은 동작을 하죠. 이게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. 박수, 박수. 가까이 붙어 있을수록 가산점 추가입니다. 브라보. 퍼펙트. 자, 여기 이 장면 주목해주세요. 두 선수가 입수한 상태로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 신기술입니다. 잠시 감상해볼까요? 공을 맞아 최상의 컨디션으로 경기를 펼쳐줄 오, 이 선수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보냅니다. 마지막 팬서비스까지 완벽합니다. 이상은 곤지암 천중대차였습니다.